Wie alt bist du nochmal?
54 Jahre.
54.
Ja.
54, 54살 여자분. Was hast du früher Sport gemacht?
Handball, Volleyball, Skifahren, Hockey, Tennis.
Oh, da war die leistungsvolle Frau.
Mhm.
아주 스포츠를 많이 했다. 스키도 타고 핸드볼, 송구, 배구, 뭐 여러 가지 축구를 해서 단련된 사람인데 Wie lange Jahre die Krankheit?
32 Jahre.
32년 동안 발에 힘이 없어서 걷지를 못하는 Fibroneuralgie라는 병을 얻게 됐습니다. 이 사람이 처음에 왔을 때는 erste time for hoch, hoch
Also.
발을 요것만 올리면 더 이상은 못 올렸습니다. 여기가 아파서. Das ist hier Schmerzen, ne?
Mhm.
Das 32년 동안 이렇게 하고 양쪽 발이 다. 그러니 걸어다니면 항상 피곤하고 아팠습니다. 거기에 원인 그리고 Beugung, heute Kraft, locker. 처음에 왔을 때는 이게 발이 꼭 문어 새끼처럼 힘이 없었습니다. 그 MS 환자하고도 다 똑같습니다. 이것이 오래 지속되면 MS가 될 수 있습니다. 이게 힘이 하나도 없어서. 그것은 이게 몸의 균형을 잡아주는 신경인데 이 이게 힘이 없어지게 되면은 몸의 균형을 잡아주지 못하기 때문에 근육을 천천히 사용하게 만들어주는 이런 법칙이 있습니다. 그게 KSNS 몸을 보호하는 신경이 네 발이 지금 불안정하니까는 발에 힘을 쓰지 못하도록 브레이크를 잡아놓은 겁니다. 곧 그 브레이크를 풀어주니까 금방 치료가 되어져서 바로 움직였던 것입니다. Erste Behandlung war sofort Kraft. Ne?
Ja.
32년 동안 움직이든 못하던 발이 한 번 치료를 해가지고 금방 힘이 세졌습니다. Wie viel? Zwei, drei Behandlung war fast 90% weg.
Ja. Ja. Drei Behandlungen.
Ja, fast weg.
Was? Ja.
세 번 정도 해가지고 90% 상태로 온 발의 힘이 튼튼해지고 이제는 자기 발의 힘을 믿을 수가 있답니다. 그럼 지금은 아무리 걸어가도 아프지도 않고 옛날엔 제대로 걷지도 못했는데 그러나 처음 두 번 치료받고 나서는 alle Muskelkater, 네?
Ja.
하고 나서는 발서부터 목까지 전체 근육에 근육통이 생겼답니다. 그건 30년 동안 사용하지 않던 근육을 사용하게 됐기 때문에. Bein hoch. 지금 내 힘이. Du kannst wieder Fußball spielen, Handball. Hoch.
Das ist toll, ne?
Ja, super, ist toll, wirklich toll.
야, 아주 기분 좋고 정말로 대단히 좋은 치료랍니다. Warum so schnell Erfolg? 왜 이렇게 빨리 Erfolg가 되냐? Du hast keine Medikamente genommen.
Nix, gar nichts.
야, 신경치료제를 안 먹었기 때문에 이렇게 자연적 치료가 빨랐던 것입니다. 약을 많이 먹어가지고 신경계가 약기운으로 자연 상태가 아닌 사람은 이렇게 치료를 해도 치료가 안 됩니다. 고맙습니다. Danke.
Vielen Dank.